네, 안녕하세요. 편집국장과 함께하는 시사IN 미리보기. 오늘은 낮 시간대 여러분을 찾아뵙니다. 이따가 저녁 시간에는 시사IN 인터뷰쇼 심상정 정의당 대표 모시고 인터뷰쇼가 예정돼 있어서 불가피하게 제가 낮에 이번에 481호 미리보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지금 점심시간인데요. 점심을 하신 분들도 있고 또는 기다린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잠깐 저 짬내서 브리핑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머리 위로 표지가 좀 보이시죠? 예. 그 주범 공개수배, 예, 라고 해서 저희가 몽타주 기법으로 이번 박근혜 게이트의 몸통이고 주범이라고 할 수 있는 박근혜 대통령을 공개 수배하는 이미지를 표지로 올렸습니다. 저 이번에 박근혜 게이트를 취재하는 취재기자들이 검찰이 기소한 최순실 씨를 기소하면서 법원에 냈던 공소장을 정말 수십 번 가까이 읽어봤는데요. 읽어보고 나서 내린 결론은 역시 이번 게이트의 주범은 박근혜 대통령이라는 결론을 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지 작업이 됐고요. 저희가 커버 스토리로 다룬 내용 간단하게 좀 소개를 시켜드리면, 네, 제목에서 보시는 것처럼 안심의 대포폰이야인데요. 저희 김은지 김연희 기자가 최순실 씨와 장시호 씨가 어떻게 대포폰을 이번 게이트 과정에서 사용했는지를 최측근들을 만나서 취재해서 기사화했습니다. 이들은 색깔이 다른 대포폰을 썼는데요. 색깔별로 전화 오는 사람이 그러니까 정해져 있었다고 합니다. 두 사람뿐만 아니라 안종범 전 정책조정수석, 정호성 전 비서관, 김종 전 문체부 차관도 대포폰을 쓰거나 증거인멸을 시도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명박 정부 때 민간인 사찰에 연루됐던 사람들이 대부분 다 대포폰을 썼습니다. 뭔가 미심쩍고 뭔가 캥기기 때문에 대포폰을 쓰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이것과 관련돼서 구체적으로 한 대목만 제가 읽어드리면, 한때 최순실 씨 집에 같이 살기도 했었던 최측근의 증언입니다. 저희 시사IN 취재진을 만나서 최순실 씨가 어떻게 대포폰을 썼는지 구체적으로 증언을 해주었는데요. 최순실 씨가 대포폰으로 사용하는 폴더폰은 두세 개를 자기가 직접 보았다. 검정색, 빨간색 등 색깔이 다른데 색깔별로 전화 오는 사람이 정해져 있었다. 색으로 구분하니까 전화기 화면을 보지 않고도 최순실 씨는 누구한테 전화가 걸려왔는지 알았다. 2015년 3월, 그러니까 지난해 3월이죠. 함께 차를 타고 이동하는데 최순실 씨가 조용히 하라고 소리친 다음에 한 폴더폰으로 전화를 받았다. 이건 이렇게 하시고 저건 저렇게 하시라는 이야기를 하고 끊었다. 나중에 최순실 씨에게 물어보니 해외 순방 중인 VIP, 즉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VIP라고 했다.
실제로 저희가 따져봤더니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해 3월 1일부터 3월 8일까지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카타르 등 중동 4개국을 공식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증언과 방문 일정이 일치하기도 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다룰 내용은요, 청와대 이른바 7시간과 관련돼서 4월 16일 세월호 참사 당시 대통령의 7시간 초미의 관심사인데요. 청와대가 공식 해명을 했습니다. 예, 청와대 해명에 따르면 관저 집무실에서 직무를 받다, 서면보고를 받았다라는 내용인데요. 그래서 저희 전혜원 기자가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이명박 정부 때 청와대에 근무한 분들을 다 만나서 취재를 해봤습니다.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얘기는 제목에 보시는 바와 같이 관저 집무실이 뭔가요? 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즉, 관저의 집무실 자체가 없다는 거죠. 구체적으로 살펴보면요. 국민의 정부의 한 관계자는 관저 집무실이란 말을 이번에 처음 들었다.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 청와대 근무했던 분은 우리 때는 그런 표현 자체를 안 썼다. 그리고 이명박 정부 때 근무했던 분들도 관저면 관저지, 관저 집무실은 모른다 라고 했습니다. 오른쪽 저기 보시면 저희가 약도까지 다 표시를 했습니다. 관저가 어떻게 좀 구조화가 되어 있고, 거기 보면은 이제 대회의실이나 소회의실이나 서재가 있다고 하는데, 이걸 가지고 관저 집무실이라고 지금 박근혜 정부 쪽에서는 주장하고 있는데 그게 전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게 이전 정부의 청와대에 근무했던 분들의 공통적인 지적사항입니다. 국민의 정부, 김대중 정부나 참여정부, 노무현 정부 때 근무했던 분들이 또 뭐 이야기를 하면 뭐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실 것 같아서 저희 전혜원 기자가 이명박 정부 때 근무했던 정용화 전 이명박 정부 연설 기록 비서관에게 연락해서 한번 취재를 했습니다. 이분의 멘트를 제가 직접 한번 읽어드리겠는데요. 남자 대통령도 관저에 있다고 하면 가기가 어렵다. 업무 공간이 아니고 쉬는 사적 공간이기 때문이다. 본관 집무실에 100번 가면 관저에 한 번 갈까 말까다. 8.15 경축사 연설문 때문에 밤에 간 적이 있는데 대통령이 불러서였다. 더구나 여성 대통령이 관저에 있다고 하면 접근하기가 부담스러울 것이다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겠습니까? 4월 16일 날 세월호 참사가 있었던 4월 16일 날 청와대는 박근혜 대통령이 관저 집무실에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이거는 출근을 하지 않았다라는 의미와 똑같다는 게 바로 이 전 청와대에서 근무했던 분들의 공통적인 지적사항이고, 또한 그렇기 때문에 관저에 머물렀기 때문에 보고하는 것 자체가 쉽지 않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관련돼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또 기사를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기사는 지금 독일에 머물고 있죠. 정유라 씨. 검찰이 소환 방침이고 아마 조만간 소환될 걸로 예상되는데요. 이 정유라 씨의 인생, 특혜와 불법과 편법으로 점철된 인생을 한번 되돌아봤습니다. 신한슬 김현희 기자가 점검을 했는데요. 이 청담고등학교에서는 출석 특혜를 받았고 이화여대에서는 입학과 시험에서 불법과 편법 지원을 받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국가대표 선발 과정에서도 규정을 위반하기도 했었는데요. 아무튼 대학 입학 과정 자체가 지금 검찰 수사 대상이고 교육부에서 검찰에 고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특검 수사 대상 중에 하나도 이 정유라 씨의 입학 문제 그리고 특혜 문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도 앞으로 계속 조명될 거고요. 저희가 이번 호부터 이 전호까지는 정유라 씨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했는데 이번 호부터는 정유라 씨 얼굴을 모자이크 처리하지 않았습니다. 예, 정유라 씨도 아무튼 특혜 당사자고 범죄와 관련돼서 혐의가 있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다음에 보실 기사 내용은 청관율 기자가 쓴 탄핵, 분당, 개헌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다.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 정국이 진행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 부분을 청관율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역풍을 우려해서 탄핵을 주저했던 야당이 이제 탄핵을 힘있게 추진하고 있고요. 그건 물론 민심의 변화 때문입니다. 바로 촛불의 힘이죠. 또 탄핵안 투표 이후 새누리당의 분당 움직임도 지금 가시화될 전망인데요. 하나 지금 저희 또 짚어야 될 게 아마 이제 탄핵 이후에는 개헌 논의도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문재인 대표 같은 경우, 전 대표 같은 경우는 개헌 논의가 부적절하다고 말하고 있지만 정국의 흐름상 개헌 논의도 함께 또 논의가 될 그럴 전망인 것 같습니다. 그것과 관련돼서 청관율 기자의 기사를 읽어보시면 앞으로 로드맵이 어떻게 진행될 건지 독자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 제가 소개해드릴 내용은 변진경 기자가 수필가 박근혜 대통령의 현재 심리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지금 정신 상태이고 어떤 심리 상태일까? 그래서 그 박근혜 대통령이 썼던 수필에서 그 단초를 좀 추적해 봤습니다. 많은 분들은 모르는데 박근혜 대통령은 한국문인협회 수필분과 회원이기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수필을 예전에 썼기 때문이죠. 박 대통령의 수필은 세 가지 특징을 담고 있는데요. 변진경 기자가 세 가지 특징을 뽑아봤는데 먼저 운명론적 세계관을 담고 있고 추상적이고 만연체로 좀 쓰여 있습니다. 또 인간을 선과 악의 이분법으로 바라보는 게 바로 이 수필집에도 드러납니다. 그래서 지금 읽어보면은 맥락상 이해가 되는 대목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저희가 짚어봤고요.
오늘 역사교과서, 국정역사교과서 발표됐죠. 지금 저희 기자들도 나가서 전부 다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브리핑 원래 이제 취재 기자와 항상 함께 진행하는데 정국이 정국이고 또 사건이 많아서 지금 이 시간에도 전부 다 나가서 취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교과서 국정화의 복선 역시 수필집에 일부 내용이 담겨 있다는 걸 변진경 기자가 찾아서 그 부분을 취재를 해서 박스 기사로 담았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기사는 정희상 기자의 인사이드 인터뷰입니다. 이번에 인사이드 인터뷰 대상자는 임명진 목사입니다. 2007년에 이명박 박근혜 대선 후보 경선 검증위원장을 역임하기도 했고 현재 비상대책위원장 후보로도 하마평에 오르고 있습니다. 정희상 기자가 이 임명진 목사를 통해서 최근에 이 박근혜 게이트, 최순실 씨 관련돼서 여러 가지를 물었고요. 기사도 좀 담았습니다. 몇 가지, 한 가지만 좀 소개시켜 드릴 텐데요. 그러니까 2007년에 경선 검증위원장 시절에 임명진 목사가 그때도 당시에도 이명박 캠프와 박근혜 캠프 주요 이제 논쟁 중에 하나가 바로 최태민 목사, 최순실 씨, 주로는 이제 최태민 목사 관련 부분이죠. 그래서 임명진 목사께서도 박근혜 후보에게 직접 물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제 그 임명진 목사의 워딩을 그대로 제가 전달해드리면 박 후보께서 최태민 얘기만 나오면 왜 그렇게 센서티브하냐라고 계속 좀 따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을 만나서 내가 보기에 박 후보가 이 최 씨, 그러니까 최태민 씨 일가와 악연인데 이게 계속해서 이어지면 인생에 큰 짐이 될 수 있다. 그리고 박 후보가 나라를 만드는 권력을 갖게 되면 나라도 참 어려운 지경에 빠질 수 있고 불행해질 수 있다. 인연을 좀 끊어달라. 이렇게 좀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물론 그 충고가 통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이 사태까지 왔겠죠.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호에 편집국장과 미리 보기 481호 커버스토리 주요 내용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이따가 7시 20분부터 시사IN 인터뷰쇼 상수역 근처에서 심상정 정의당 대표를 모시고 진행됩니다. 미리 사전 신청을 해주신 분들은 저희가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그 관람 방법 다 보내드렸고요. 그래서 문자 안내 받으신 대로 이따가 오셔서 인터뷰쇼 보시고 또 현장에서 질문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배짱이홀은 그 상수역 1번 출구 쪽으로 가셔서 모바일 다 계시죠? 네이버나 다음 지도에서 검색하시면 3분 거리입니다. 걸어서 쉽게 찾아가실 수 있을 거고요. 인터뷰쇼는 이번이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됩니다. 12월 6일에는 남경필 경기도지사, 지금 탈당을 했죠. 새누리당에서 남경필 경기도지사를 모시고 장소가 좀 바뀌어서 홍대 근처 하나투어 V홀에서 7시 30분부터 진행됩니다. 마찬가지로 남경필 인터뷰쇼 무료인데요. 무료이지만 사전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2017.시사인.co.kr로 사전 신청해 주시면 저희가 신청한 분들에 한해서 문자로 역시 관람할 수 있는 방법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촛불 집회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거대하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집회가 매주 이어지고 있는데요. 저희 시사인 기자들도 매주 토요일마다 거리 편집국을 차려서 또 거리에서 독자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또 다음 주에도 저희가 거리 편집국 계속 차릴 예정입니다. 시사인은 박근혜 게이트 끝까지 추적하겠습니다. 현장을 지키겠습니다. 독자 여러분의 응원 부탁드립니다. 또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